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오순절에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일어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하자 사람들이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루에 오천 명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음을 갖게 된 그들이 그냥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공동체로 모입니다. 힘써 모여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함께 떡을 떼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념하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세상이 알 수 없는 언어로 서로 사랑하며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놀라운 공동체를 이룹니다. 그러자 세상 사람들이 그 공동체를 주의 깊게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들을 칭찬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들이 뭔가 다르다는 것을 보기 시작한 겁니다. 저들에게는 우리가 모르는 평강이 있다. 저들에게 우리가 알 수 없는 사랑이 있다. 전염병이 돌면 우리는 아무리 가족이라도 그들을 내쫓을 수밖에 없는데 저 사람들은 전염병에 걸린 자들을 그들의 모임 안으로 데려와 돌보아 준다. 이건 세상이 할 수 없는 사랑이다. 과연 저들은 누구인가? 예수님의 시대가 지나가자 성령님의 시대가 열렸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세상에 보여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사람입니다. 우리가 모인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내가, 내가 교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몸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로 선 교회가 성령의 권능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모든 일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연약하지만 성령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만 다니면 안 됩니다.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교회가 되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예배당 건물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교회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로 세워질 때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죽음도 우리를 멈추게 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며 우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진정한 소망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교회 될 때 세상의 진정한 소망이 되리라 믿습니다.